안녕하세요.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이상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푸조에서 출시한 100% 순수 전기차 푸조 e2008 GT 라인의 인테리어와 실내 기능에 대해서 정보를 전달 드려볼까 하는데요. 먼저 steering wheel의 왼편 부분부터 천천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푸조 e2008 GT 같은 경우에는 두 가지 trim으로 국내 출시가 되었는데 알뤼르와 GT line 이렇게 두 가지입니다. 그 중에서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trim은 GT 라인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조금 더 옵션이 많이 들어가 있고 스포티한 디자인이 특징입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ambient light도 적용되어 있어요. 그래서 ambient light는 도어 trim을 따라서 쭉 이어져서 센터 fascia와 조수석 도어 trim까지 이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도어 손잡이 부분도 아주 질 좋은 나파 가죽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스티치 같은 경우에는 형광색 스티치가 적용되어 있어서 조금 더 고성능 전기차 느낌을 내게 해줍니다. 그리고 도어 catch 뒷부분을 보게 되면 좌우측 사이드 미러 위치 조절과 window 버튼, window는 4개 다 auto window가 적용되어 있고요. 제일 하단에는 뒤에 창문을 못 열게 lock을 걸 수 있는 버튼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도어 하단부 수납 포켓도 넉넉하게 마련되어 있어서 500mm 생수통 정도는 거뜬하게 들어갈 수 있는 정도입니다. 그리고 핸들 왼편에는 두 가지 버튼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이 차량에는 기본적으로 반자율주행 기능이 탑재되어 있기 때문에 왼쪽 버튼은 핸들 조향 어시스트, 오른쪽 버튼은 차선 유지 어시스트를 끄는 버튼입니다. 이번에는 핸들 디자인과 계기판을 한번 살펴볼 텐데요. 일단 그 배치, 레이아웃 자체가 상당히 unique합니다. 보통 대부분의 양산차 브랜드들의 steering wheel 디자인은 그냥 이렇게 원형입니다. 원형에서 조금 더 변형을 하자면 D컷 핸들인데 푸조 e2008 GT 같은 경우에는 double flat steering wheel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위쪽도 이렇게 평평하고 아래쪽도 평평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좌우측도 이렇게 각이 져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독특한 steering wheel 디자인을 보여주게 되고요. 그리고 계기판 같은 경우에도 조금 위쪽으로 되어 있고 핸들은 상당히 낮게 positioning이 되어 있습니다. 보통 우리가 계기판을 볼 때는 steering wheel의 윗부분과 그리고 혼 커버 윗부분 요 사이에 계기판을 놓고 요 틈으로 보게 됐는데 푸조 e2008 GT 같은 경우에는 요 위로 계기판을 보게 됩니다. 마치 현대 스타리아처럼 이 계기판이 head-up display 역할을 하면서도 계기판의 역할을 같이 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푸조 e2008 GT 모델 같은 경우에는 steering wheel의 위치를 생각보다 상당히 낮춰서 주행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처음 타시는 분들한테는 이 steering wheel의 위치가 좀 어색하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steering wheel이 상당히 낮기 때문에 약간 어깨 관절에 오는 부담이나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줄어드는 것 같다라고 저는 느꼈습니다. 그래서 steering wheel의 디자인도 독특한데 계기판을 한번 자세히 살펴보게 되면 계기판은 무려 3D 계기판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푸조 e2008 GT 같은 경우에는 이 전면에 layer가 하나 있고요. 그 위쪽에도 또 하나의 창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창을 통해서 3D 계기판을 만들어내게 되는데 타 브랜드 같은 경우에는 여기 있는 적외선 카메라를 통해서 3D 영상을 만들어내지만 푸조 e2008 GT 같은 경우에는 두 개의 창을 통해서 3D 영상을 만들어낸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픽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픽 같은 경우에도 상당히 고퀄리티 그래픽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 메뉴가 있게 됐는데 넘어갈 때 이 그래픽이 상당히 자연스러우면서도 멋진 그래픽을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이런 거는 국산차보다도 더 멋지게 잘 만들어 놓은 것 같기도 합니다. 한글화도 아주 잘 지원이 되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3D의 이런 장점을 아주 잘 살린 그런 계기판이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계기판에서도 딱 필요한 정보들은 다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다만 아쉬운 거는 남아있는 주행거리 퍼센트가 나왔으면 어땠을까 하는 그런 아쉬움이 좀 들긴 해요. 그리고 이번엔 독특한 스티어링 휠 디자인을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티어링 휠 같은 경우에는 3시와 9시 방향은 보시는 것처럼 타공 가죽 핸들로 되어 있어서 잡았을 때 그립감도 상당히 뛰어난 편이고요. 여기 이렇게 곡선으로 라인이 들어가 있어서 잡았을 때 이 파지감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하이 글로시 소재로 되어 있고요. 왼쪽 부분에서는 주로 엔터테인먼트 시스템과 관련된 볼륨 조절과 음성인식 시스템 마련되어 있는데, 음성인식은 그렇게 잘 되는 편은 아닌데 애플 카플레이를 연결하면 이렇게 시리와 연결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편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오른쪽에서는 통화와 중앙 인포테인먼트 시스템과 관련된 버튼들이 마련되어 있고요. 이전 곡 다음 곡으로 전환하는 버튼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왼쪽 뒤편을 보게 되면 여기서 바로 반자율 주행 기능을 세팅할 수 있게 됩니다. 예전 벤츠라든지 아우디가 이런 방식으로 사용하고 있는데 푸조도 현재 반자율 주행을 이런 방식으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위로 올리면 limit, 이렇게 가운데로 놓으면 기능을 끄고요. 가장 하단으로 내리면 반자율 주행 크루즈 컨트롤 기능이 활성화가 됩니다. 그래서 위에 있는 버튼을 통해서 앞차와 차간거리 조절하게 되고요. 여기 손가락 뒤쪽에도 버튼이 있어요. 뒤쪽을 누르면 속도 조절까지 가능하게 됩니다. 그래서 처음에 익숙치 않다면 버튼의 위치가 좀 생소하고 핸들을 정방향으로 놨을 때 이렇게 가려지기 때문에 조금 불편하게 느껴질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위치와 기능이 좀 익숙해지게 되면 편하긴 한데 처음에는 좀 불편한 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GT 라인이기 때문에 핸들 하단부에는 GT 엠블럼까지도 적용되어 있어요. 이번에는 7인치 중앙 모니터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는 애플 카플레이를 연결해 놓은 상태인데 애플 카플레이는 여기 오른쪽에 있는 USB 케이블을 연결하고요. 그리고 휴대폰과 연결하면 바로 편하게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이 버튼 누르게 되면 음악과 관련된 화면이 나오게 되고요. 이 버튼은 내비게이션과 관련된, 내비게이션은 순정 내비게이션이 있지만 애플 카플레이를 연결하면 티맵이나 카카오 내비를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이 버튼은 온도 조절과 관련된 공조 세팅을 할 수 있게 되고요. 이 버튼은 이제 전화, 애플 카플레이가 연결되어 있으면 카플레이가 바로 나오게 되고, 이 버튼은 다른 기능들 설정할 수 있게 되는데 포토 갤러리라는 기능도 있는 것 같아요. 사진을 넣어 놓으면 여기 액자처럼, 디지털 액자처럼 사용할 수 있는 기능도 있는 것 같습니다. 자동차 모양 눌러보시면 차량의 간단한 기능들을 끄고 켤 수 있게 되는데 차량의 기능이 그렇게 많은 차가 아니다 보니까 많은 걸 컨트롤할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하단부를 보게 되면 송풍구 디자인은 이렇게 가로로 평행 일자로 되어 있어서 거치대를 꽂는다거나 이렇게 방향제를 꽂기에 아주 용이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열선 시트의 위치가 좀 독특한데 이렇게 사이드에 있어요. 사이드에 있고 이게 터치 방식입니다. 터치 방식이어서 이렇게 누르면 한 칸씩 늘어나는 3단계로 되어 있어요. 위치가 약간 좀 어색하기 때문에 처음에는 찾는데 좀 애먹으실 수도 있습니다. 근데 위치는 여기 있다고 보시면 되고, 볼륨 조절 버튼은 여기 마련되어 있고 이 버튼을 한번 누르면 음소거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나머지 기능들이 이렇게 마련되어 있는데 마치 이제 비행기나 전투기에 toggle 스위치처럼 이렇게 마련되어 있어요. 눌렀을 때 이런 느낌이 상당히 좋습니다. 터치는 아니고 이렇게 눌렀을 때 딸깍딸깍 소리가 나게 되어 있고 누르기 상당히 편한 위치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에어컨을 끄고 내부 공기 순환은 이렇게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프랑스 차들은 내부 공기 순환 그 그림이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이런 부분도 좀 차이점이고, 에어컨 max, 비상등 버튼 마련되어 있고, 여기서는 문 잠그는 버튼, 앞유리 성에 제거, 뒷유리 성에 제거 버튼까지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디자인 자체가 상당히 멋스럽게 되어 있어요. GT 라인이랑 정말 잘 어울리는 디자인이 아닌가, 상당히 스포티한 그런 인테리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 있는 카본 룩 trim도 그렇고 여기 있는 toggle 스위치도 그렇고요. 그리고 GT 스타일의 steering wheel 디자인 또한 상당히 멋진 인테리어를 만들어주는 요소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하단부에는 스마트폰 무선 충전을 기본으로 제공을 하게 되는데 애플 카플레이를 연결하게 되면 이렇게 선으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따로 저는 무선 충전을 거의 쓰진 않습니다. 그리고 왼쪽에서는 또 따로 스마트폰 충전할 수 있는 USB 포트가 마련되어 있는데 USB 포트는 C 타입입니다. 여기 오른쪽은 A 타입이고 왼쪽은 C 타입이에요. 그래서 애플 카플레이는 오른쪽에 연결해야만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약간의 수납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12V 시거잭도 여기 이렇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부에는 기어 변속 레버가 마련되어 있는데요. 기어 변속 레버는 전자식으로 되어 있고 옆에 있는 이 버튼을 누르고 이렇게 변속을 해주시면 기어 변속이 가능하게 됩니다. 파킹 같은 경우에는 가장 위에 있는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고요. 여기 보시면 D가 있고 B가 있습니다. D는 전진, D 드라이브 모드고요. B 같은 경우에는 주행 중에 레버를 한 번 더 내리게 되면 브레이크 모드라고 해서 회생제동 세기를 더욱더 강하게 만들어주는 모드라고 보시면 됩니다. 따로 핸들 뒤에 paddle shift가 없기 때문에 회생제동 감도는 여기 있는 기어 변속 레버를 통해서 변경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하단에는 전자식 사이드 브레이크와 드라이브 모드 변경이 가능하게 되는데, 드라이브 모드 같은 경우에는 세 가지를 지원하게 됩니다. 표준, 절전, 스포츠가 있어요. 그런데 표준에서 절전으로 모드를 바꾸게 되면 주행 가능 거리가 10km가 늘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주행거리가 조금 부족할 때는 절전으로 사용하시면 확실하게 좀 주행거리 차이가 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컵홀더는 두 개가 마련되어 있는데 두 개의 깊이가 조금 다릅니다. 뒤쪽이 조금 더 깊고 커버링은 따로 마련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번엔 시트를 한번 살펴보게 되면 시트 같은 경우에 디자인이랑 소재가 상당히 독특합니다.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GT 라인이기 때문에 상당히 두툼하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앉았을 때도 좋은 착좌감을 만들어주고 몸을 꽉 잡아준다라는 그런 느낌을 받게 되고요. 그리고 소재를 자세히 한번 살펴보게 되면 여기는 약간 알칸타라 스웨이드로 마련되어 있고 그 옆에는 질 좋은 나파 가죽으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소재가 두 가지가 적용되어 있고, 그리고 여기 엉덩이가 닿는 부분을 또 보게 되면 여기는 약간 스웨이드인데 여긴 또 직물이에요. 그리고 여기는 또 나파 가죽입니다. 그래서 소재가 하나, 둘, 세 개가 사용이 됐고 stitching 컬러도 지금 형광색이랑 형광 파란색 이렇게 두 가지가 사용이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트만 보면 시트 디자인도 굉장히 화려하고 컬러감도 상당히 매력적이다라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헤드레스트 같은 경우에도 소재가 두 개로 되어 있죠. 여기는 스웨이드인데 여기는 또 나파 가죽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시선을 끄는 그런 매력적인 요소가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이번에는 제 포지션으로 맞춰놓고 뒷좌석으로 가서 공간 리뷰를 전달 드리겠습니다. 네, 앞좌석을 제 포지션으로 맞춰놓고 지금 뒷좌석으로 왔습니다. 제 키는 178이고요. 178인 성인 남성이 앉았을 때 legroom은 요 정도, 한 뼘까지는 아니고 반뼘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푸조 e2008 gt 같은 경우에는 소형 SUV예요. 컴팩트 SUV이기 때문에 공간이 그렇게 넉넉하진 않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발을 넣는 부분은 요 정도, 이 다 들어가진 않아요. 여기가 살짝 막혀 있습니다. 그래서 앞코 정도만 살짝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뒷좌석에 따로 열선 시트는 마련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창문만 오토로 되어 있는데 창문도 다 내려가진 않아요. 창문은 요 정도까지만 내려가게 됩니다. 그리고 헤드라이너 쪽 보게 되면 옷걸이랑 손잡이 물론 마련되어 있고요. 그리고 실내등 같은 경우에는 터치로 되어 있는데 LED 백색 등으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뒷좌석 시트 또한 앞좌석과 동일하게 이제 스티치가 다양한 색상으로 적용되어 있고 소재도 세 가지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여기 스웨이드, 나파 가죽, 그리고 하단 쪽을 보게 되면 직물까지 이렇게 세 가지 소재가 앞좌석과 동일하게 되어 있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어요. 그리고 따로 armrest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armrest가 없다는 게 살짝 아쉬운 부분이죠. 그리고 중앙 부분에서 따로 송풍구는 없고요. 하단 쪽에 충전 포트 두 개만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번에는 헤드룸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푸조 e2008 gt 헤드룸 같은 경우에는 제가 허리를 바짝 세웠을 때 머리가 닿진 않습니다. 그런데 머리를 살짝 왼쪽으로 기대면 여기 머리가 바로 닿아요. 그래서 이 위쪽으로는 헤드룸이 좁진 않은데 이 옆에 폭이 좀 좁다 보니까 이렇게 옆으로 머리를 기댔을 때 바로 머리가 닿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지금 위쪽으로 헤드룸은 조금 넉넉한 편입니다. 근데 여기 이 폭이 좀 작기 때문에 이 폭을 봤을 때는 좀 좁다라는 그런 느낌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푸조에서 출시한 100% 순수 전기차 푸조 e2008 GT 라인의 인테리어와 실내 기능에 대한 리뷰를 전달드렸습니다. 그래서 푸조 차량은 많은 분들에게 익숙한 차량은 아니기 때문에 오늘 제 설명을 통해서 조금이나마 푸조 차량에 대한 정보를 얻는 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이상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